저기가 입구 맞나? 분위기가 입구 맞죠, 여기?
아, 몰라요. 뭐가 뭔지.
나도 몰라요.
아, 하나 딱 채워넣기 싶다, 진짜.
그거 민속촌 올라갑니다. 요거 이 진짜 실, 실사같이 잘 만들었어요. 그죠? 실사. 실사. 오, 얼굴이 표정이 실사. 밥 매는 거 아주 좋아요. 그죠? 이렇게 되어 있네요. 민속촌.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민속촌이. 자, 들어가겠습니다. 고고 고고. 민속촌.
나 처음 들어본데.
뭐 박쌤, 오늘 내가 여기 전세 냈어요. 전세. 마음대로 뛰어놀아요. 내가 오늘 이거 하루 빌렸다. 민속촌. 제가 오늘 빌렸습니다. 여기 오늘. 아, 앞에 저, 저기로 가자고, 저기로. 자, 쭉 올라갑시다 우리 민속촌. 엄청 깨끗합니다. 이거는 완전히. 여기는 뭐지? 일로 와봐요. 오, 엄청 넓어요. 농구장 한 네 개 들어오겠다. 여기는 이렇게 그냥 뭐 무슨 광장도 아니고 공연 비슷하게 하는 것 같아요.
다 처음 들어봤을 거야, 니가.
여기, 여기 요런데, 요런데 앉아가지고 요 중간에서 무슨 뭐, 무슨 뭐 춤, 뭐 민속춤이나 이런 거 추게끔 이렇게 된 것 같아요. 탈춤이나 뭐 이런 거요. 그거 지금 아침 시간이기 때문에, 아침 아홉 시 시간이기 때문에 뭐 엄청나게 조용합니다. 엄청나게 조용해. 어! 박쌤! 우리 널뛰기도 한번 해봅시다. 널뛰기. 일로 와봐요. 자, 내가 한다, 내가 한다. 자, 내가, 내가, 내가 올라가면은 내려가서 또 뛰어. 내가 뛰. 아니, 내가 뛰면은 내가 다 뛰라고. 같이 뛰는 거 아니야. 내가 뛰면은 뛰라고. 뛰지 마. 들어가.
뛰어! 내려 내려 안돼 안돼 안돼.
너무 놀라.
너무 놀.
우리 때 저거 놀았겠는데 아이들가 가만히. 아니 눈물이 나서.
아, 민속촌 예능입니다.
아.
여기 실험장인데 실험 한번 합시다.
하나도 안 나네.
진짜 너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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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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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뭘 다리 하게 돼.
다리 아프지가.
이거. 하나도 안 되자.
아 지금 다리 허벅지 있는데 내 스윙에 치면 안 되는데.
빨리 와.
뭐야 이거. 여기는 소나무 밭이에요. 소나무 밭.
저기 뭐지 저기?
소나무죠?
아니 저기 저 뭐 있는데.
뭐가 있어요? 소나무 밭. 자, 이거 한번 읽어봅시다.
산신각.
산신각에는 산신령 모습을 보여주는 산신도가 있습니다. 산신각 갑시다 우리. 산신각. 일로 와요. 가족과의 안녕을 위해서. 이거 아니에요? 산신각. 이게 각이잖아. 산신각. 이게 산신각. 그냥 인사 한번 하고 가세요. 자,
낚시하네요.
산신각.
슬기 아빠 철들게 해주세요. <laughs> 슬기 아빠 철들게 해주세요.
자, 나는
슬기 아빠 철들게 해주세요.
박쌤, 박쌤, 수혁이, 수아 건강하게, 아, 내 말을 잘 듣고 살게 해주십시오.
저,
건강하게, 건강하게 아프지 말고, 그리고 시청자분들도 아, 다들 건강하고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네. 오케이. 갑시다. 마음속으로 빌으라는데요. 마음속으로. <laughs> 마음속으로 빌었는데 다 들렸나봐요.
네, 난 다 했어요.
다시 마음속으로.
난 엄청 했어요.
재밌습니다. 아, 어딜 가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디 가서 어떻게 노느냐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근데 저
여기 소나무 숲입니다. 오, 여기 진짜 시원하다. 그죠? 오, 시원합니다. 여기 엄청나게 시원합니다. 아, 이 자연의 소리를 들리세요? 귀뚜라미 소리죠, 이거.
매미예요.
무슨 맴미는 맴맴맴이지. 맴이네. <laughs> 삼백육십 도. 어.
하, 좋아요. 잘했죠?
응.
어? 잘한 것 같지? 두 분 같이 찍어요. 풍경 좋은데. 찍어주세요, 시청자 여러분. 사진, 화, 화면 캡처해주세요. <laughs> 화면 캡처.
아, 아, 여기다가 뭐 가져와도 되지? 여기다 탁 깔아놓고.
여기서 술 먹으면 안 돼요.
어째 가지 들어와서 여기서 먹는 거 알아요? 먹는지 안 먹는지.
야, 이 환경이 지저분해져요. 이렇게 깨끗한데. 아, 여기서 맥주 마시면 좋은데, 아, 맥주 먹으면 좀 지저분해지고 환경이 그러니까 자제합시다, 여러분들. 아, 이 깨끗한 이 공간을 갖다가. 여기서는, 아, 여러분들 민속촌 와가지고 남자분들 혹시 보시는지 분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담배 피면 안 됩니다. 이런 데서는 절대. 아시겠죠? 이거는 문명도시하고 상관없이 이런 민속촌에서는 담배 피면 안 됩니다. 이거는 보존하기 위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담배 태우지 마세요. 아시겠죠? 저도 담배 피지만은, 아, 이런 데서는 담배 피면 정말 정말 좀 안 좋을 것 같습니다. 그쵸? 박쌤?
응?
한번 얘기해 주세요. 이런 데서 담배 피는 사람이 있다면은.
응?
어?
피우지 마요. 알았어요. 그러니까.
저는 안 펴요. 여기서는. 이런 데서 절대 안 핍니다. 나가서 핍니다. 이런 데서 피우면 큰일 납니다. 아시겠죠? 남자분들 특히 민속촌 안에서 담배 피지 마세요.
음, 너나 잘했어요.
네. 연변, 연변 동베이야 다수의 이 뭐야 이렇게 추이롱관. 이 뭐예요 이게? 아, 이거는 뭐 옛날 집이에요. 문 열면 안 돼요.
아, 들여다보면 이상한 거 볼까 무서워서 못 보겠다. 들여볼까?
아니요, 들여다보지 마요. 여기 있네. 여기 문 열리네. 여기 문 열린다. 여기 뭐 있겠어요. 뭐 옛날 뭐 초가집이죠. 문 잠겼네. 아, 여기 있네. 서생집. 서생집. 교사를 존중하고 교육을 중히 여기는 것은 조선족의 전통 미덕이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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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이런 집이 이렇게 구조가 있잖아요.
예전에 이런 집이 있었다는 거가 만들어 놓은 거.
이 구조가 있지.
어, 어.
정지의 동쪽은 방앗간이고 창고와 우사간이고 이렇게, 그러니까 그게 방향이 있다고요.
어.
그러니까 이렇게, 예, 예, 예.
아, 방향을 딱딱딱 정해놓고 했다고.
방향이 적혀있고 남북으로 아니고 각각 방 한 개씩 있다. 그러니까 이게 그 옛날에 말하면은 그 무슨 뭐 그런 거 아니에요? 양반집 주택이.
뭐,
아니 옛날에 못 산집은 그냥 방 한 칸만 지었지 저렇게 방이 많겠어요. 그러니까 저런 건 이렇게 기와집이랑 있는 데서 이렇게 방이 방이 하고 이제 우사간이란 거는 그 서로 키우는 우사간 말하는 것 같고 객방도 있다잖아요.
그쵸.
결론은 무슨 뭐 그런 그런 거 아닌가? 중국말만 쓰고
민속 음식 체험장. 아, 그냥 식당인데 여기는. 어. 구경 좀 할게요. 아, 아 여기 여행객들 많이 와요.
아, 네.
알겠어.
아, 결론 여행 잘 오겠습니다. 여행까지만 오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하세요.
<laughs> 주마.
<laughs> 주마, 오케이.
막걸리 주마.
잘했, 구경 잘했습니다.
이제 저기 사자.
미남과 야수.
이제 저 사자.
<laughs> 어, 저기 정자에 올라가서 보자, 우리 정, 정자.
그 바다의 눈물에서 있잖아요.
어.
<laughs> 이거 이렇게 돼 있어요. 그냥 뭐, 이 뭐라 그러죠 이거는? 우물은 아니고 못도 아니고 연못.
연이 어디 있어, 연이?
연이 없는 연못.
아, 빨리.
만지면 안 돼요. 그 밑에 뭐 써있지 않아요? 때리지 말라고. 봐요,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때리면 안 됩니다. 예, 때리지 말라고 써있어요. 때리면 안 됩니다. 때리지 말라고 보여드린 거예요. 아시겠죠? <laughs> 때리지 마세요. 때리지 말랍니다. 저거 구경하는 거지 만지지 말랍니다. 노터치입니다 저거.
왜 저런 뿡이랑 그
어, 여기는 진짜 어, 지프로 이게 초가 초가집
근데 이게 진짜 위험해요. 이게 불꽃만 있으면 이게 위험해요. 이게 어디서 그냥 이렇게 불꽃이 날아오면 막 큰일 납니다, 여러분.
홀랑듯 하죠. 그냥 불씨 날라오면은 그냥 깽 끝이지 뭐. 불 확 홀라당이지 이거. 농부의 집. 옛날 조선족의 선조는 지게 혹은 배낭을 메고 도문강을 건너 이곳에 왔으며 맨손으로.
사람들 안 가서
아, 이거 원래 볏짚을 하는데 이거는 이제 저기 뭐냐 좀 흉내 비슷하게 나기 때문에 나무판을 댔네. 이렇게. 원래는 볏짚으로만 싹 다 해놓는 건데요. 맞죠? 가을쯤에 와서 좀 서늘할까 말까 할 때 한복 빌려서 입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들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저기 제가 보기에는 이 민속촌이 저희가 지금 한, 한 사분의 삼 정도 돈 것 같아요. 사분의 일은 아직 못 돌았어요. 저쪽에 방 여기도 있고요. 이런 거는 당연히 진짜 민속 문화 유산으로서 필요해요. 이 공간은 진짜 나중에 점점 점점 줄어들고 없어지니까. 안 그래요? 음. 자, 여기서 민속촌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저희가 입구에서 나와서 쭉 나오는데 저기 어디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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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룡박물관입니다. 저번에 놀러 갔는 공룡박물관. 공룡박물관. 자, 박쌤 민, 민속촌 오늘 구경하니까 느낌이 어때요?
제일 좋아요.
끝.
저는 여러 번 같이 있어서 좋아요.
한, 한 시간 돌았네요. 한 시간, 그죠? 한 시간 돌았는데 아직 못 돈 데가 많고요. 좀 간단하게 띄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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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았습니다. 저희가 띄엄 띄엄 돌았기 때문에 일단은 저는 봤을 때, 아, 애기들하고 항상 애기가 있다 보니까 항상 애기를 기준인데 애기들 데리고 오면은 어, 예술입니다. 애들한테 이 민, 민속, 그러니까 전통 이런 민속촌을 갖다 보여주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바이바이 박쌤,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다음에 봐요. 바이바이.